혜진이와 승현이를, 승헌이를 포함한 여덟 명 중에서 다섯 명을 뽑겠대요. 일단 뽑고 봅시다. 나머지는 나중에 생각하고. 혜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승헌이가 있고요. 얘네들을 포함한 여덟 명이면 쟤네들 빼고 몇 명이 더 있어? 여섯 명이 더 있죠? 그거를 extra 에이원, 에이투, A, 으아, 에이식스까지 있다라고 합시다. 자, 일단 자, 다섯 명을 뽑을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을 뽑을 건데, 자, 뽑는데 혜진이와 승원이는 모두 포함돼야 된대. 그러면 일단 혜진이랑 승원이는 자, 모두 다가 자, 뽑아놓고 생각을 하는 거야. 혜진이랑 승원이는. 그래서 혜진이, 승원이는 뽑혀서 없어요. 그러면 이제 몇 명 중에서 몇 명을 뽑으면 됩니까? 여섯 명 중에서 세 명을 뽑아요. 자, 그래서 뭐 엑스트라 원, 투, 쓰리가 뽑혔다. 그런데 혜진이와 승현이가 서로 이웃하도록 세우는 경우의 수래. 얘는 이제 이웃해야, 이웃해야 된대. 어, 선생님, 저희들 친구예요. 아, 저희 사장님, 저희들 친구예요. 같이 있게 해주세요. 어, 얘네들이 같이 다녀야 된대. 한 명이라고 생각하고 하나, 둘, 셋, 네 명을 일렬로 나열합니다. 일렬로 나열하는데, 아, 씨, 저 둘이 혜진이랑 승현이, 아, 야, 네가 앞에서. 아, 싫어, 네가 앞에서. 둘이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가 이 factorial 개만큼 있겠죠. 이해됐나요?